자, 지질시대 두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시간 두 번째 이어갑니다. 그림은 지질시대의 상대적 길이. 아, 볼 것도 없어. 상대적 길이 하면 가장 긴 게 누구야? 가장 긴 게 선캄브리아 시대겠지. 그러니까 지질시대의 상대적 길이 얘가 제일 길죠. 얘 다 생, 뭐야? 선캄브리아 시대가 돼야 되겠죠. 두 번째로 긴 게 누구겠어? 그러면 고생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B는 고생대, C는 세 번째로 길어야 되겠네요. 그럼 누가 돼야 돼? 중생대. 가장 짧은 시대는 신생대가 돼야 되겠죠. 암기 다 됐나요? 여기 볼까요? 최초의 육상생물이 출현했습니다. 최초의 육상생물이 출현한 시대 무슨 시대? 육상생물이라서 최초의 육상생물이 출현한 시대 무슨 시대? 고생대. 됐어요. 그래 고생대니까 뭐가 돼야 돼? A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A는 선캄브리아 시대인데. 두 번째, 생물의 광합성은 어느 시대 때 시작되었냐라 그랬어. 광합성이 시작된 시대 언제야? 최초의 광합성 세균 뭐 있었어? 남세균. 됐니? 남세균 언제 나타나? 선캄브리아 시대 때 나타나야 되겠죠. 그런데 B 시대라 그랬으니까 얘는 고생대니까 이것도 안 될 것 같네요. 공룡의 화석은 C 시대 표준화석으로 적당하다. C는 무슨 시대가 돼야 돼? 중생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공룡은 중생대 표준화석이고요. D 시대는요, 가장 짧은 걸로 보아 얘는 신생대로 보입니다. 현재와 수륙, 물, 수는 물이고 륙은 대륙을 말하는 거야. 땅이고. 그래서 물과 땅의 분포가 지금과 비슷하였습니다. 신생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디귿과 니을이 답이 돼야 될 것 같네요. 왜 보기 없냐? 아, 주관식이었군요. 주관식이어서 보기가 없었네요. 자, 갑니다. 십이 번 문제는 뭘로 나와요? 오, 연평균, 지구의 평균 기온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지구의 평균 기온에 대한 설명입니다. 디귿까지죠? 이렇게. 자, 지구의 평균 기온에 대한 설명을 나타낸 것입니다. 옳은 것 고르세요. 그랬네요. 이렇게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네요. 됐죠? 그래서 지금부터 오 점 삼구억 년이니까 요때가 무슨 시대가 돼야 돼? 고생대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이 점 오이억 년이니까 요때가 무슨 생대가 시작돼야 돼? 중생대가 시작돼야 될 것 같고요. 영 점 육육 년이니까 이때가 무슨 생대가 시작돼야 돼? 신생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순으로 볼 수 있겠죠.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 찾으라는데 기역입니다. 빙하의 면적이 가장 넓었어야 돼. 빙하의 면적이 넓으려면 빙하의 면적이 넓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구가 추워야 돼? 더워야 돼?
빙하가 많아야 된다는 거지. 빙하의 면적이 넓으려면. 그럼 빙하기여야 되잖아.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 중생대 때 빙하 가장 넓었대. 어떻게 설명이 안 되죠? 중생대 때는 전체적으로 온난했고 빙하기는 존재하지 않았었었어. 그러니까 빙하의 면적이 가장 넓었을 때는 중생대 때라고 말하기가 어려워. 됐어요? 신생대 말기에는 간빙기, 빙하기가 반복됐다. 몇 번의 간빙기와 세 번의 간빙기와 몇 번의 빙하기가 있어야 돼? 네 번의 빙하기가 반복돼서 나타났다. 그럼 맞는 말이 돼야 되겠네요. 신생대 말기, 신생대 말기야. 중생대보다 지구의 평균 해수면, 잘 봐라. 야, 해수면이야. 해수면이 높다 낮다고 할 때는 해수면이 높아. 그럼 뭐가 많은 거야? 바다가 많은 거지, 바다가. 알겠니? 해수면이 낮아. 그 말은 무슨 뜻이야? 바다가 적다가 돼야 되겠죠. 알겠니? 마? 알겠지? 그래서 뭐야? 신생대 말은 중생대보다 신생대 말엽에는 빙하기가 있었는데 중생대는 전체적으로 온난했기 때문에 됐어요. 해수면이 언제 낮아야 돼? 빙하기가 있을 때가 해수면이 훨씬 더 낮았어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빙하기가 형성됐다는 건 그 바다에 있는 물이 얼어서 바다의 물의 양이 줄어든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신생대 말기에는 중생대보다 지구의 평균 해수면의 높이가 낮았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때 빙하기 때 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 서해안은 육지였을 거라고 예측을 하기도 해요. 됐습니까? 그래서 답이 기역만 틀렸던 것 같은데요. 기역만 틀렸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는 것 같네요. 자, 십삼 번도 이 그래프 굉장히 중요해. 잘 봐둬야 돼, 이 그래프. 아주 잘 봐둬야 돼. 아주, 아주 아주 잘 봐둬야 돼. 이 그래프는 앞에 설명에서 내가 이 그래프는 설명해 주지 않았는데 이 그래프는 아주 중요한 거야, 이렇게. 자, 봐. 그림은 지질시대 동안 산소의 농도 변화를 나타낸 거야. 산소의 농도 변화를 나타낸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지질시대가 돼야 되겠고 여기가 사십오 점 육오억 년이니까 여기가 지구 탄생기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지구 탄생기 여기 이전에 요때 요때는 X축이 시간이었고 Y축이 산소의 농도였죠. 그러니까 요 시간 전까지는 산소의 농도가 없었어. 그러니까 지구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산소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치? 산소는 언제 나타나? 산소 언제 나타나? 산소는 광합성 세균인 누구? 남세균.
사이아노 박테리아가 나타난 이후에 뭐가 나타나? 산소가 최초로 공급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A 시기 이전, 여기 산소가 공급되기 이전 지구의 생명체가 바다에서만 생활하였어? 그렇지. A 시기 이전이니까 이때 뭐, 뭐 이때도 뭐가 돼야 돼? 생명체는 바다에서만 있었겠지. 니네 저 남세균이 지구 최초의 생명체 아니야, 알겠니? 남세균은 지구 최초의 광합성 세균인 거지. 알겠어요? 최초의 광합성 세균인 거지. 지구 최초의 생명체는 남세균이 아니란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A 시기 이전에 생명체는 있었던 거야. 됐니? 근데 그 생명체는 다 어디 있었어? 광합성, 아니지, 바다에만 있었지. 왜 그러겠어? 강한 자외선 때문에 그런다 그랬었지? 자, A 시기 이후, 그렇지. A 시기 이후에 됐니? 뭐가 태어나야 돼? 이후에 남세균이 출현했다. A 시기 이후에, 아, 봐봐. 남세균이 출현했는데 요거 봐봐. 이후가 돼야 돼? 이전이 돼야 돼? 여기 산소가 나타나기 전에, 됐니? A 시기 이전에 남세균이 나타나야 산소가 공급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야, 지구에, 지구에 여기에 대기 중에 산소가 생겨났어. 그럼 탄소가 생겨나기 이전에 남세균이 있어야 돼? 산소가 생겨난 이후에 남세균이 있는 거야. 그렇지. 산소가 나타나기 이전에 남세균이 있었겠지. 그 남세균의 광합성 작용으로 산소가 나타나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라고 써놨어? 이후라는 말을 썼기 때문에 틀린 거야. 얘는 뭐라고 바꿔야 돼? 이전으로 바꿨어야 되겠지. 됐어요? A 시기에 육상생, 육지에는 스트로마톨라이트가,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됐어요? 육세, 스트로마톨라이트가 육지 환경에서 스트로마톨라이트가 형성된다고? 육지 환경에서 스트로마톨라이트가 만들어질 수 없어. 알겠니? A 시기, 스트로마톨라이트는 뭐지? 남세균들이, 됐니? 어떻게 돼? 아주 번성했다가 그게 바위 틈에 껴서 만들어진 화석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어디에서? 육지 환경에서 스트로마톨라이트가 만들어질 수 없어. 어디 만들어져야 돼? 바닷가, 화, 뭐라 그래야 돼? 해안선에서 만들어진다 그럴까? 알겠니? 바닷가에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야. 근데 육지 환경에서 스트로마톨라이트가 만들어졌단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야. 알겠니? 바닷가에서 만들어져야 돼. 알겠니? 스트로마톨라이트 어디 있어야 돼? 바닷가에 있어야 돼. 음.
자, 다음. 오, 외워야 된다. 자, 요거 이름부터 먼저 쓰겠습니다. 자, 가 이름 뭐겠니? 오, 유림, 얘 이름 뭐라고? 암모나이트. 됐니? 암모, 유림, 암모 뭐라? 나이트. 암모나이트야, 유림. 됐니? 언제적 생물이야? 암모나이트 언제적 생물이야? 그 중생대. 해양생물이야, 육상생물이야? 해양생물이야. 얘 이름 뭐야? 그렇지, 삼엽충. 삼엽충. 언제적 생물이야? 고생대. 해양생물이야, 육상생물이야? 해양생물이야. 얘 이름 뭐야? 그래, 화폐석이야. 화폐석, 화폐석, 화폐석. 알겠니? 얘 이름 동그랗게 생겨서 화폐석이야. 화폐석입니다. 화폐석이야. 됐니? 언제적 생물이야? 신생대 표준화석이야. 해양생물이야, 육상생물이야? 해양생물이야, 육상생물이야? 해양생물이야. 네, 대마리의 공통점은 다 해양생물입니다. 생성 순서로 보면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니까 어 맞는 말이겠네요. 이렇게 다 맞는 말로 쓰여집니다. 됐죠? 가, 여기 있네. 암모나이트. 번성한 시기에는 육지에서는 좀 이상한데? 얘 지금 무슨 생대라 그랬어? 중생대. 육지에서는 무슨 식물이 번성하였어? 겉씨 식물이 번성해야 돼. 요게 좀 틀렸습니다. 가나다 생물은 모두 해양생물입니다. 고로 바다에서, 바다 환경에서 서식하였습니다. 잘 맞는 말이야. 얘네들 다 해양생물이야. 다 해양생물이니까 바다에서 서식한 거야. 자, 갑니다. 이건 또 뭐야? 십오 번은 지질시대 시간. 시간을 나열하세요. 뭐 시간대로 나열해 봅시다. 삼엽충 겉씨식물 번성하였다. 언제? 아, 파충류 겉씨식물이 번성됐다. 파충류와 겉씨 무슨 생대? 중생대. 말기에 삼엽충과 완족류가 멸종하였대. 고생대. 됐니? 바다에서 최초의 광합성 생물. 광합성 생물 누구지? 남세균, 성캄브리아 시대. 됐어요? 초원이 넓게 발달되어 있고 우유, 포유류가 번성되었다. 무슨 생대? 신생대.
됐어요. 지질시대 오래된 순서대로 쓰면 성캄브리아 시대인 다, 고생대인 나, 중생대인 가, 신생대인 라 순서대로 쓰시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문제 풀면서 암기하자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문제 풀면서 암기하자고 이러고 있는 거야. 알겠니? 자, 오, 그림 봐라. 그림 봐라. 그림, 그림, 그림 봐라. 짠. 우와, 그림 보세요. 뭘로 보이니? 그림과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지질 시대를 복원한 복원도입니다. 라고 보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찾으세요. 자, 보자. 나봐봐. 어이구야. 나봐봐. 뭐 보이냐? 그래, 뭐, 뭐 보인다고? 그래, 요거, 요거 공룡 같은 애들 막 보이잖아. 뛰어다니는 애들. 막 공룡도 보이고. 어, 선생님 친구 엄마인데? 내 친구 엄마야, 얘. 알겠니? 선생님 친구 엄마라고 있어. 됐니? 얘는 그럼 공룡이니까 무슨 생대로 보여? 중생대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다음, 여기는 뭐 보이냐? 어휴, 여기 대표적으로 뭐 있네? 여기도 있네. 뭐 보여, 지금? 삼엽충 보이고요. 이거 갑갑하게 생긴 물고기 보인다. 이거 갑주어다. 알겠니? 뭐 해파리 같은 것도 좀 보이고. 얘 뭐 이상한 거 하나 보이는데 도마뱀인가 저거? 아, 도마뱀은 아니고 뭐 이상한 것도 좀 보인다. 그지? 얘가 무슨 생대로 보이냐 그러면 삼엽충이 보이니까 고생대로 보입니다. 됐어요? 이해됐니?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거 찾으라 그랬네요. 방추충입니다. 와우, 외워야 돼. 방추충 무슨 표준화석이야? 고생대 대표적인 표준화석입니다. 그래서 고생대는 가장 대표적으로 맞네요. 가시기는 고생대니까 양치식물이 번성했다. 아주 잘 맞는 거죠. 나시기는 중생대고요. 화폐석이 번성됐다. 이건 좀 이상한데? 화폐석은 언제 생물이야? 신생대 생물이니까 여기서 나타나면 안 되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요 그림도 되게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와. 아까 한 문제 푼 적 있어. 이런 그림. 굉장히 많이 나와. 십칠 번 문제. 어마무시하게 나와. 엄청나게 나와. 우와. 자, 그림 가, 나, 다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의 수륙 분포를 나타난 겁니다. 됐어요? 자, 얘는 언제 것 같아요? 지금과 가장 비슷한 상태의 수륙 분포를 나타내고 있죠. 여러 대륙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우, 여기 뭐 있어야 돼? 유라시아 대륙이 있고요. 아메리카 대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유럽이 있겠죠? 이어진 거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게 무슨 생대야? 신생대, 현재랑 같은 거의. 그 다음에 얘는 딱 봐도 뭐가 돼야 돼? 붙어있죠? 붙어있으니까 뭐가 돼야 돼? 그래, 고생대가 돼야 되고 판게아가 나타낸 거죠. 얘가 고생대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얘가 지금 분리가 돼서 아직 완전히 분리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죠? 얘가 무슨 생대로 돼요? 중생대로 보입니다. 뭐 다 된 것 같죠?
옳은 거 찾으라 했죠? 옳은 거 찾으라 그랬으니까요. 가의 지질시대 여기 있네. 가의 지질시대 지금이잖아. 유라시아 대륙과 인도 대륙이 충돌해서 산맥이 만들어졌습니다. 알겠어요? 히말라야 산맥은 유라시아 대륙과 인도 대륙이 충돌한 거야. 됐어요? 나, 나 어디 있어? 근데 중생대는 고, 아유, 이건 뭐 말이 안 되네요. 됐어요? 대서양은 아, 대서양은 다 판게아가 형성돼 있는데 대서양은 판게아가 분리되면서 형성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지질시대 형성됐다 안 돼요. 됐어요? 분리되면서 형성돼야 되니까 답은 기역만 맞게 하겠습니다. 문제 푸니까 아주 쉽죠, 이제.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풀면 아, 이제 쉬워요. 다 풀자니 시간이 없고요. 근데 다 중요해서 조금 더 계속 풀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거 그림에서 신생대랑 중생대 구별 어떻게 해요?
음? 음? 어디 다녀오셨어요?
아니, 모르겠어요. 가가 중생대로 보여요.
가가.
중생대로 보여요.
가가 중생대로 보여요? 어떻게 해줘야 돼?
아니, 모르겠네. 차이가 모르겠어요.
누구랑 누구랑 차이가?
중생대랑 신생대.
그럼 얘는 무슨 생대로 보여요?
신생대.
아, 이거 신생대로 보여요? <laughs> 눈을 빼요. 눈을 빼서 씻어. 깨끗하게 씻어. 그리고 다시 넣어요. 알겠죠? 됐어요? 아까 뭐야? 요게 고생대죠. 붙어있는 건 고생대인지 알겠어?
네.
그럼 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무슨 생대가 시작돼? 중생대가 시작돼요. 얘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얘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자, 가, 가.
어? 가가 더 많이 떨어진 것 같아?
둘 다 똑같.
아, 둘 다 똑같아요? 이건 내가 어떻게 가르쳐 줄 수가 없네. 이 두 개가 똑같아 보이면 내가 이걸 어떻게 가르치니? 알겠니? 이거는 어느 영역에서 가르쳐 줘야 돼? 아, 이게 어떻게 똑같아 보이지?
아, 알았어요.
이 바다가 훨씬 넓죠? 여기는 바다가 좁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알겠어요? <laughs> 되니 이 바다는 되게 넓은데 이 바다는 좁으니까 여기가 넓어져서 이 바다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우리 똘똘한 시영인데요. 어, 본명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거 영상 다 지금 어때? 어, 다 나갈 텐데 박시영이야. 알겠니? 박시영이라고, 그지? 박시영아. 네, 우리 학원에 박시영이라고 있는데 방금 질문을 했습니다. 박, 박시영 군의 질문이었습니다. 박시영 군이. 자, 지질시대 대멸종에 관한 얘기입니다. 옳은 거 찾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하나 빨리 답을 찾을게요. 어, 가장 큰 대멸종은 언제 일어났어요? 답이 여기 있겠네요. 가장 큰 대멸종은 고생대 말기에 일어났죠. 우리는 가장 큰 대멸종 꼭 외워야 되는 거죠. 판게아 형성으로 해서 해안가에 있는 해양생물의 칠십 퍼센트가 멸종한 대멸종은 고생대 말기야. 지질시대 대멸종은 총 몇 번 일어났어? 자, 다섯 번의 멸종이 있었습니다. 라는 거야. 됐습니까? 뭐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대멸종 이후에 생물은 다양성 회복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어? 그 다 멸종돼서 회복이 안 됐으면 지금 지구에 있는 생물의 종의 수는 매우 제한적이었겠죠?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아, 됐어요. 하나 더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됐어요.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거야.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찾으십니다. 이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이야. 오케이. 어, 일 차 대멸종, 이 차 대멸종, 삼 차 대멸종, 사 차 대멸종, 오 차 대멸종. 여기서 우리는 삼 차하고 오 차가 가장 중요하죠. 자, A 시기 말기, A 시기 말기니까 얘가 무슨 시대야? 고생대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선생님? 오 점 사억 년부터 이 점 오억 년 사이면 이게 고생대라는 건 알고 갑시다. 시대가 여기 있고요. 고생대 말기에 완종류가 멸종됐죠. 그렇죠. 완종류는 고생대 가장 대표적인 표준 화석이고요. 일 차 대, 아, 저기, 어, 말기에 대멸종이 일어난 거 맞습니다. 얘는 발음도 이제 안 되네. 자, 생물의 다양성은 A 시대의 C 시대. 이건 뭐야? 다양성은 언제 식물이 다 생물이 가장 다양하냐? 시간이 오래될수록 다양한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A 시대보다 C 시대, 지금이잖아. C 시대는 신생대 때 생물의 종이 훨씬 다양하죠. 그러니까 생물은 꾸준히 진화되어 가는 거야. 그리고 종이 다양해져 가는 과정에서 특별한 사건에 의해서 생물의 종이 한번 확 멸종했다가 다시 또 어떻게 돼? 생물의 종이 번성해 가는 거고, 그러다 또 한 번 사건으로 멸종하고 번성해 가고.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생물의 종은 계속해서 평균적으로 다양해져 갑니다. 그래서 A 시기보다 C 시대가 더 생물의 종이 다양하죠. B 시대 말기, B 시대 말기니까 언제가 돼야 되겠어? 중생대 말기가 돼야 되겠죠? 됐어. 일어난 주 대멸종의 원인은 판게아야? 이상한데? 여기 대멸종은 언제야? 공룡의 대멸종이죠. 그래서 소행성의 폭발이나 굉장히 큰 화산활동에 의한 대멸종으로 예측이 되는 거죠. 판게아는 언제로 봐요? 여기에 대멸종이 돼야 되겠죠. 여기 뭐라 그래야 돼? 아무튼 여기에 대멸종이 돼야 되겠죠. 조금 바빠서 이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어오는 걸로 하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책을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다음 페이지에 이십일 페이지에 삼 번에 있는 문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 단원에서 시험에 나올 확률이 가장 높다라는 소리겠죠. 이건 무조건 학교 시험에서 또는 여러분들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 때부터는 이게 수능에 출제되죠. 그래서 수능 출제 문제로서 가장 유사한 문제가 얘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야, 이 단원 문제가. 자, 그림은 어느 지역의 A에서 E까지의 모습이고요. 각 지층에서 발견된 화석 기역부터 미음까지. 이 지역은 고생대, 신생대 지층이며, 더니 표준화석의 개수는 세 개이고 B의 지층은 고생대 때 퇴적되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조건을 보니까 B가 무슨 생대래요? 어디 갔니? 고생대랍니다. 너 고생대. 이렇게 돼 있고요. 표준화석의 개수는 세 개이고요. 그 다음에 이 지역은 고생대와 신생대 지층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뭐 그렇죠. 고생대와 신생대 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지금 이 지층을 두 개 지층으로 나눈다면 고생대하고 신생대 지층이 나타났다 그랬어. 알겠니? 그러면 이 지층은 역전된 적이 없어. 이 지층은 순서대로 A, B, C, D, E가 순서대로 쌓였다는 소리야. 그러면 B는 고생대. 그 다음에 C 지층은 신생대 때 퇴적되었을까요? C 어딨니? 여기 있네. 근데 C 지층은 신생대 때로, 그치, 되게 나타나기가 좀 어렵잖아요. 표준화석의 개수는 세 개라 그랬으니까 요게 표준화석 하나, 고생대, 여기 지금 고생대를 끼고 있으니까요. 그럼 얘도 표준화석이라고 하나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표준화석의 개수가 세 개라고 했으니, 됐니? 요것도 하나의 표준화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죠? 요게 가장 세 개라고 했으니까. 얘가 표준화석으로 보기엔 좀 어려워요. 시대가 어때야 돼? 잠깐 살다 죽었어야 되잖아. 얘도 표준화석으로 보기에는 좀 시대가 가장 길게 살았으니까 요것도 표준화석으로 보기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두 개의 지층으로 나눈다면 이때를 고생대 두 개의 지층으로 본다 그러면 요걸 무슨 생대로 볼 수 있겠어? 신생대로 볼 수 있겠죠. 얘는 지금 지층이 고생대와 신생대의 지층이 나타나며, 그러니까 지층이 순서대로 쌓이면서 요 사이에서 뭐가 있었겠어? 아닌데 D네. C와 D 사이에서 뭐가 있었겠어? C와 D 사이에서 부정합이 일어난 거지. 그래서 지층이 막 깎여갖고 중생대 지층이 훅 하고 뭐 해버린 거야? 날아가 버린 거야. 예측돼? 무슨 말인지? 됐어요. 답은 다 찾을 것 같죠? 그래서 C의 지층은 신생대라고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공룡의 화석은 리을로? 리을은 어떻게 돼야 돼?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고생대 때 생물이 살았다는 거잖아. 지금 요 화석은 고생대 때도 살았는데 공룡이라고 보면 공룡이 고생대 때도 살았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그 다음에 고사리 화석은, 고사리 화석은 어때야 돼? 잘 봐. 고사리 화석은 고생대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신생대도 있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있으니까 만약에 얘가 시상화석이라고 고사리라면 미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고사리 화석을 찾아라 그러면 뭐가 될 수 있어? 뭐 미음이 가장 고사리로서 적당하죠. 선생님 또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죠. 선생님 그러면 리을도 고사리가 될 수 있겠죠. 라고 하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얘는 고생대도 있고 신생대도 있는데 요 지층에서는 안 나타났다는 건 여기서 멸종됐다는 뜻이야. 근데 고사리는 지금 우리 산에 가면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직 고사리는 멸종된 생물이 아니란 말이지. 근데 얘는 순서대로 쭉 이어왔으면 요 지층 이후부터는 안 나타났다는 건 우리가 이걸 멸종을 의미하거든. 됐니? 그러니까 고사리 화석으로 가장 적당한 건 리을이 가능성은 없어요. 알겠니? 누가 돼야 돼? 리, 미음이 돼야 되니까 요것만 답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알겠어요? 다 중요한데 실력 업에 있는 문제로는 가장 중요한 건 삼 번을 가장 중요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시간에 거쳐서 우리가 지질 시대를 공부해 봤어. 알겠어요? 프린트 숙제로 나눠드렸고요. 프린트 숙제 다 해오시면 다음 시간에 프린트 질문 받고 다음 진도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